이 소스들이랑 같이 먹을게요. 이거 영 칼로리래요. 영 칼로리.
넓적한 거?
음. 음. 맛있다. 음. 좋았어. Very good. 첫 끼지, 첫 끼.
진짜 열심히 살았다 오늘.
그러니까 아까 먹을 수 있을 때 먹으라니까. 링겔 맞기 전에 먹었어야 돼. 맛있다.
저희 프로님은 골프도 잘 치지만 요리도 잘한답니다.
프레임 씌우지 마. <laughs> 아무것도 못해. 별거 아닌데 맛있다.
근데 이게 생각보다 또 손이 많이 가니까 재료 손질해야 돼서.
재료 손질이. 닭발 소스 맛있다. 차돌 닭발. 음!
찐 리액션인데?
맛있다. 음, 그 사람은 좀 약간 매운 걸 먹어야 돼, 한국인은.
아, 제가 갖고 올게요. 이거 쓰세요.
아니야, 넣었어, 그거.
갖고 올게요.
먹고. 여러분, 저는 런닝까지 하고 또 저녁 맛있게 숙주 편백찜 먹고 이제 지금 공항입니다. 공항에서 이제 플로리다로 가는 비행기를 타려고 이제 기다리고 있고 시간이 조금 남아서 핸드폰을 켰습니다. 시즌 마지막 대회를 하러 가는데 마지막 대회 잘 마무리하고 또 오프 시즌을 잘 준비해야 되니까 조금 일찍 넘어갑니다. 가서 연습도 하고 또 운동도 하고 달라스 지금 살짝 추워가지고 조금 따뜻한 나라 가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갑니다.
아, 이거 아니잖아. 진짜 이렇게.
괜찮아요. 곧 다 줄어들 거예요.
근데 이렇게 해서 진짜 오륙백 개씩 쳤는데 옛날엔 그랬지. 올랜도는 처음인 것 같아.
연습하러 처음인 거예요? 아니면 아예 처음인 거예요?
아예 처음인 것 같아. 머리가 우측 가나 봐봐.
이렇게 많이 안, 막 가는 느낌 아니에요. 구독자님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뭘 중점적으로 지금 연습하고 계시는 거죠?
너무 많아. 한 가지만이 아니야. 연습이니까 뭐 한 네다섯 가지 신경 쓰고 있는데 시합 때는 이제 추려야지. 진짜 잘 맞을 때 아이언이 브리지스톤 짱인 것 같아.
아이언은 브리지스톤.
진짜로. 아, 이게 내가 후원을 받, 받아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.
유명하잖아요, 브리지스톤.
아, 좋아. 그냥 어때 전체적으로? 좀 많이 좋아졌지?
지금, 지금 괜찮아요. 지금 축이 그래도 잡혀 있어요. 확실히 그 축이 잡혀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안정적이에요.
컴포터블이야?
네. 프로님이 느끼시기엔 어때요?
난 계속 머리를 잡고 있는데
네. 그게 힘든 거죠.
너 되게 스윙이 연체동물 같아.
저요?
<laughs> 왜 이렇게 유연해?
저 유연해요.
어. <laughs>
그래서 이게, 이게 많이 나와요.
엄청 많이 간다.
네. 살짝, 살짝.
살짝이지?
살짝, 그러니까
근데 이게 신경 쓴 게 이 정도면 계속 신경 써야 되네.
벽에 붙어 있다고 생각하라고 하셨으니까 그거 보고 지금 하는 거예요.
맞아. 야, 근데 조금 차이인데 이게 맞는 감이 완전 달라.
<laughs>
아, 골프 씨. 종목 잘못 선택했어.
진짜 그 미세한 게 차이를 만들어내니까 샷이.
아, 예민해질 수밖에 없어. 이거 성격이.
<laughs> 저 노코멘트 할게요. 어, 방금 거는 괜찮은데요?
계속 잡, 잡아야.
아, 이거네. 이게 안 움직이는 거네. 알았어요, 이제.
아, 진짜 힘들어, 이제. 지금 하는 연습은 사실 내년을 위해서 하는 거지. 뭐 당장 다음 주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니까.
그쵸. 그쵸, 그쵸. 당장 효과를 볼 수도 있죠.
지금
아, 집에 보내줘.
안 돼요. 저거 다칠 때까지 못 가요, 저희.
아, 진짜 오늘 한 사백 개, 오백 개 치고 있는 것 같단 말이야. 악어 나오게 생겼어, 여기. 플로리다는 악어 있잖아.
네, 코스가 워낙
자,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러닝 인터벌 시간. 시작! 진짜 이름 비슷하다, 아저씨 같아. 야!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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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! 너무 예쁘죠, 하늘.
저희 이제 여섯 번 남았어요.
너무 예쁘죠? 올랜도랍니다.
뒤에서 찍어드려요? 아니면 어떻게 찍어드려요?
이게 낫겠죠? 앞에서는 위험하니까. 시작! 끝! 오늘 인터벌 끝. 쿨 다운하고 쉬겠습니다. 안녕. 바이.